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는 쌤 okongsam. 제가 초반에 녹음한 거는 녹음해 놓고 나서 올리고 나서도 듣지를 않는데, 이 유클리드가 피타고라스 정리의 증명에선 가장 유명한데 소리가 너무 작다고 하는 의견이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올리게 됐어요. 어, 공부할 때 좀 답답하셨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설명을 간략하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지금 삼각형이 있는데 이제 각 변의 길이만 썼어요. 복잡해 보이지 않기 위해서 small a, small b, small c 직각삼각형의 각 길이의 비가 A, B, C예요. 자, 그리고 각각의 A, B, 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있어요. 유클리드는 이런 식으로 해서 피타고라스를 증명했어요. 먼저 왼쪽에 있는 정삼, 정사각형의 절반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과 여기 지금 올라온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의 비, 넓이를 한번 비교해 보죠. 밑변이 이거 빨간색 변으로 놓았을 때 높이는 직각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죠. 그러면 이거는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뿐만이 아니라 길쭉한 이 삼각형의 밑변이 여길 때도 꼭지점이 이 점과 이렇게 나란하죠. 요 두 선분이 나란하게 그렸잖아요. 그래서 나란한 위에 있을 뿐이기 때문에 높이는 마찬가지로 이거예요. 하늘색. 그래서 두 삼각형은 모양은 다르지만 밑변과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라 넓이가 같아요. 자, 그럼 이 삼각형을 보세요. 노란색 삼각형과 연보라색 삼각형을 보면 어, 넓이가 같은지 또는 합동이기까지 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밑변 노란색 요거죠. 이 변의 길이는 A죠. 그리고 보라색 삼각형의 한 변도 A예요. 둘이 A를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노란색 삼각형의 요 변이 C죠. 자, 그렇다면 보라색 삼각형도 여기 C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A와 C, A와 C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사이에 있는 각만 같다면 합동이겠네요. 지금 이 부분은 둘이 겹쳐져 있는 공통각이죠. 그리고 공통각의 구십을 합하면 노란, 삼, 노란 색깔 삼각형의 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통각과 직각을 합하면 다시 보라색 삼각형의 사이각이 나오기 때문에 아, 이 삼각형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구나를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넓이가 당연히 같겠죠. 자, 그래서 지금 그려진 정사각형의 절반, 길쭉한 요 삼각형들의 넓이는 모두 같아요. 자, 마지막 단계. 여기에서 꼭지점에서 어, 수선을 긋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삼각형을 그리면 연보라색 삼각형과 요 하늘색 삼각형의 넓이를 비교해보자. 자, 밑변이 여기겠죠. 둘 다 밑변은 같고요. 높이는 수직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까지예요. 보라색 삼각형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같은 선분 위에 밑변과 평행한 선분 위에 있는 꼭지점이기 때문에 넓이는 같아요. 그죠? 따라서 두 삼각형은 합동은 아니지만 넓이는 같다. 자, 그렇다면 절반이 아니고 전체 두 배. 두 배라면 요 하늘색 삼각형도 절반이 아니라 전체 두 배를 놓고 비교했을 때 넓이가 같죠. 그죠? 이거와 동일한 방법에 의해서 오른쪽에 있는 분홍색 정사각형의 넓이는 오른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져요. 따라서 이쪽 삼각형을 에스 원, 이쪽, 아, 사각형을 에스 원, 사각형 에스 투, 전체 넓이를 에스 쓰리라고 할 때 두 개의 합, 즉 두 개의 합은 에스 쓰리가 되겠죠. 그래서 에스 원과 에스 투, 에스 쓰리 정사각형들 사이의 관계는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는 에스 쓰리가 돼요. 그런데 에스 원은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A면 넓이가 A제곱이죠. 에스 투는 한 변의 길이가 B니까 B제곱이죠. 에스 쓰리는 한 변의 길이가 C니까 C제곱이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자, 어때요? 어, 어, 선생님이 다시 녹음을 했으니까, 어, 소리가 작아서 설명이 어려웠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래요. 다음 시간에 봐요.